네, 안녕하세요. 동양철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동양철관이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 지금 오늘도 6% 넘는 상승 좀 보여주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자, 이전에도 제가 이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은 좀 나타날 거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자, 그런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 추세 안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흐름을 계속해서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께서 계속해서 생각해 봐야 될 건 뭡니까? 결국 얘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거는 뭐냐? 결국 차트상의 움직임 살펴볼 것이고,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 주체들이 누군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동양철관 이 상승 추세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그리고 이 박스권 만든 상태에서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오늘 다시 한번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상승을 만들어낸 애들 어떤 거냐? 자, 여기서 물량 충분히 모았으니까 이제는 다시 한번 출발시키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는 애들, 자, 주체에 대해서 알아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상승세는 계속해서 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런 주체들이 자, 빠져나가는 움직임 그려준다면 우린 그때 매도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주체들은 꼭 확인해 봐야 된다. 자, 그래서 바로 한번 확인해 보면 어떻습니까? 자, 기관에서는 별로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다. 반면에 외인들은 굉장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정을 받던 움직임 속에서도 외인들은 계속해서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타나줬죠. 자, 그런 움직임 속에 있는 걸 확인했으면은, 자, 이 외인들도 뭐 어느 증권사를 통해서 들어온 물량들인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면은 어떻습니까? 자, 한국투자, JP모건, 그리고 뭐 토스, 메릴린치 이런 애들이 바로바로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들의 움직임 어디서 들어왔고 이게 어디서 나가고 있는지를 또 살펴봐야겠죠. 자, 바로 살펴보면은 어떠냐. 자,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들어오는 물량만 보이고 있다. 뭐 중간중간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지긴 하지만 뭐 들어왔을 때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은 양이 빠져나가고 있다. 때문에 이제 순매수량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상승을 좀 이끌어냈던 주체 중에 하나가 이제 한국투자라는 걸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고, 자, 그 다음 JP모건은 어떠냐? JP모건 같은 경우에 상승할 때 들어왔다가 조정 받을 때 나갔다, 또 상승할 때 들어왔다가 조정받을 때 나갔다 하는 움직임 보이고 있다. 얘네들은 이런 상승을 좀 이끌어 나간다기보다는 그냥 단기적인 움직임으로 수익을 꾸준히 그냥 챙겨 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들어왔다가 뭐 빠져나갔는데 그 이후로 딱히 움직임이 많이 보이고 있진 않죠. 그러면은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아직도 그냥 고스란히 남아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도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움직임보다는 그냥 가지고 있는 물량 가지고 수익 챙겨 나가려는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 뭐 다른 증권사들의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주체적으로 이렇게 끌고 나가고 있는 건 결국 한국투자증권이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러면 얘네들의 움직임이 빠져나갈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움직임 좀 보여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구간이 나타나면은 이런 파란 화살표 표시도 나타날 텐데, 이 파란 화살표 표시가 뭐냐? 자, 단기적인 고점을 만들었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라는 거예요. 이런 신호와 함께 수급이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진다. 여기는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포인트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반면에 이제 수급이 이제 들어오면서 파란색 화살표 신호만 뜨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잠깐 조정 나왔다가 다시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신호와 함께 한국 투자 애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는 걸 확인하면은 우린 그때 매도하는 움직임 보여주면 된다. 자, 반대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신호가 나타나죠. 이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나타낼 때 표시가 되는 신호다. 여기에 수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상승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저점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는 이제는 출발시키겠다라는 움직임인 거고, 반대로 이렇게 신호가 나타나는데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 하면은 좀 더 눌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신호와 함께 우리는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매매를 좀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보면은 좀 긴가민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좀 더 보여드리고 나서 동양철관 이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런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네, 다시 동양철관 이야기 해보도록 할 텐데, 동양철관이 계속해서 이 고점 구간을 계속 경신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이 목표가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해놔야 된다. 자, 그래서 목표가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게 뭐 완전히 신고가 구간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전에 만들어놨던 저항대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저항대들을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신고가 구간이라면은 이 저항대 확인할 것도 없지만 저항대가 이미 있다라면은 먼저 그걸 확인해 봐야 된다. 그래서 월봉으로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 어떠냐. 자, 지금 앞전에 만들어냈던 고점 구간, 이 2,000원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에 구간을 노려봐야겠죠. 자, 그러면 위에 구간이 어디 있느냐. 자, 여기 있지 않습니까? 3,500원 구간, 이 구간을 노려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뭐 앞전에 뭐 2,500원 구간도 자, 목표가가 될 수는 있지만, 자, 이런 구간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생기고 있다. 왜?
이 거래 대금들 보시면은 앞전에 만들었던 거래 대금들보다도 월등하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조정이 나타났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시키면서 이미 한번 이 물량을 걷어냈다. 그 다음 다시 한번 조정이 나타났다가 상승하고 있는 거다. 근데 이때 만들었던 거래대금들보다 훨씬 높은 거래대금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1차적인 목표가는 이 3,000원, 500원 구간이다. 3,500원 구간이다 라는 거를 꼭 명심해 주시고 좀 끌고 올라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이 주가라는 게 어떻습니까? 이렇게 쭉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 상승했다가 또 조정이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것처럼 중간에 혹시 모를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뭐 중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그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는 대응해야 되는지를 좀 고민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변수가 주가에 엄청난 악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매도해야 된다. 그리고 반대로 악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는 아닌데 갑작스러운 조정이 나타난다. 그런 경우라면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변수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 그래서 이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매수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화살표 신호가 뜨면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뭐라 그랬죠? 자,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라 그랬죠. 자, 그래서 이런 매수 포인트 같은 거 나타나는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먼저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린 혜택이다 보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번호 다 확인해 놨다가 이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그리고 매수 타점 발생했을 때, 그리고 매도 타점이 나타났을 때, 이런 경우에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